<clears throat> 자, 봅시다. 어, 몇 번째, 몇 번째 사전식 배열할 때, 자, 몇 번째 문자열이냐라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이래 얘를 사전식으로 배열을 한다 치면, 자, 첫 번째 제일 앞에 나온 애들은 A로 시작한 애들이 있을 거야. 그지? 그럼 A로 시작하는 하는 애들은 여기가 무조건 A일 거니까 여기에 B, C, D를 배열하면 되지. 그러니까 얘, 얘네들을 사전식으로 배열할 때 A로 시작한 애들이 사 factorial 가지. 네, 스물네 개가 있을 겁니다. 그럼 다시 두 번째 보죠. 그럼 B로 시작한 애도 몇 개 있겠어요? 사 factorial 가지. 세 번째 C로 시작한 애들도 사 factorial 가지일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린 여기서 이걸 하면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칠십이 개가 있을 거고, 자, 그럼 첫 번째부터 칠십이 번째까지 문자열은 A 혹은 B 혹은 C로 시작한 애들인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나는 D로 시작한 애들 중에서 D A, E, B, C가 몇 번째냐잖아. 그러면 D A로 시작하는 게, 다시 D로 시작한 애들 중에 맨 앞에 있는 건 A로 시작한 애들이겠지? 그럼 뒤에 세 개가 있을 거고, 자, 이 중에 제일 빨리 나타나는 건 뭘로 시작하는 거겠어요? 자, E로, B, 어, D A니까 B로 시작하는 거겠죠? 그럼 이런 게 몇 개 있겠어? 자, 두 개 있겠지. 그러면 D A, C로 시작하는 것도 몇 개 있겠어? 얘도 두 개 있을 겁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요, D A, 어, 네. D A, B, C, E. E로 시작하는 게 있겠네. E로 시작하는 게 있고, 이 중에 제일 빠른 게 B, C겠지. 그럼 칠십이, 칠십사, 칠십육에다 얘가 몇 번째가 되겠어? 칠십칠 번째가 되겠죠. 자, 그냥 이렇게 하나씩 세주는 거야. 어, 별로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네, 그냥, 네, 그냥 세. 이거는 정말로 그냥 세는 겁니다. 사전을 어떻게 찾는지만 알고 있으면, 네, 일단 무난히 풀 수 있는. 그 다음 봅시다. 어, 네, 자, 삼백육입니다. 자, 삼백육에서 네, 각 가, 같은 학년 학생끼리는 모두 이웃하도록 세우는 경우래. 자, 그러면 우리 이웃하는 거는 어렵지가 않잖아, 그지? 이게 맞나는데? 내 문제가? 아, 삼백팔이구나. 미안. 자, 삼백팔 봅시다. 여학생 두 명 사이에는 남학생이 한 명만 서야 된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럼 이렇게 해야겠지. 자, 우리 어, 남학생 N명이 있을 거야. 남학생 N명을 에이 일부터 에이엔까지 있다고 쳐보고, 그지? 자, 그다음에 여학생이 A랑 B가 있다고 해보자. 그럼 얘네들을 배열을 할 때 여자 둘 사이 남학생 한 명만 서야 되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일단 첫 번째 A랑 B 사이에 들어와야 되는 남, 남학생 숫자를, 남학생을 하나 골라준 게 N가지죠. N가지가 되고요. 그럼 N가지가 되면 이제 여학생 A, B 사이에 들어갈 애가 정해진 거야. 여기, 여기에 들어갈 애가 정해진 거야. 그럼 얘가 이렇게 배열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배열이 될 수도 있잖아. 그럼 여학생들의 사, 순서까지 정해주면 걔가 두 가지겠죠. 그럼 이제 이렇게 해놓고서 요, 요 묶음과 나머지 애들 여기에 그러면은 얘 한 명 빼니까 몇 명이 남아있어요? n 빼기 일 명이 남아있죠. 그럼 n 빼기 일 명에다가 하나 더해서 n개지. n개를 일렬로 배열하면 되겠네, 이렇게. 자, 이걸 계산한 게 백구십이라고 한 거다. 자, 그러면 n 곱하기 n 팩토리얼이요. 자, 이로 나누니깐요. 어, 구십육이 되겠죠. 이제 요걸 계산하면 되겠네요. n은 사겠네요. 그죠? 네, 사면은 사 곱하기 n factorial 하면은 사 곱하기 사 팩해서 구십육이 문제없이 나오겠지. 네, 자.